네, 그런 경우에 이제 보험회사에서 채무부존재 소송으로 먼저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보험금 지급 신청을 했는데 계속해서 지급 거절을 하고 금감원이나 이런 데 민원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하더라도 계속 지급을 하지 않으면서 결국에는 채무부존재를 들어서 먼저 들어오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는 나름대로의 법무팀이나 아니면 보험회사를 전문으로 대리하시는 변호사님들을 통해서 소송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개인이 혼자서 채무부존재 소송에 대응을 하시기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보험 전문 변호사와 함께 하셔서 보험사의 그 지급 책임에 대해서 같이 다툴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일반적으로 보험회사에서 채무부존재가 들어올 때 반드시 채무부존재 확정 판정을 받기 위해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일종의 겁을 준다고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채무부존재가 들어오면 아, 포기하겠다라고 아예 변호사를 찾지도 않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도 꽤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까지 감안을 해서 일단 채무부존재를 넣는 경우가 있기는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자기가 정당하게 보험계약을 체결한 것이 맞고 다친 게 맞다라고 하시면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서 하면 일반적인 소송들보다 사실 채무부존재 소송에서 이기는 퍼센테이지가 더 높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보험회사에서 일정 부분의 보험료가 너무 많이 나가거나 그런 경우에 정책적으로 채무부존재 소송을 뿌리는 경우가 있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가능성까지 합쳐본다면 다른 소송보다 채무부존재 소송이 조금 더 승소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